아, 이 내음 태초의 숨결이련가. 이계자. 한강은 계속 말한다. 또 다른 새로운 향기 잔뜩 내뿜으며 너만의 미소를 흘리며 그렇게 손짓하는데 그 향음 날리는 바람결이련가. 새벽 탓일까 그 싱그러움이 여름 향내로 번진다. 오늘은 손으로 만졌다. 그 냄새의 근원을. 아마도 태초의 그 숨결을 놓치지 않고 그래 그 흔적 살며시 잡고 있나 보다. 한강의 새벽은 유별나서 지나간 역사의 긴 고리를 편안히 안고 있다고 지금도 큰 말로 외친다. 그래 그 흔적 어떻게 보일 건데 이렇게 사람을 마구 흔드는 무례함은 어디서 오는 것인데. 그래도 미소만 짓는 너 거기 흠뻑 취해버린 이들을 신비한 몸짓으로 이끄는 너 참 대단하다.